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차원의 오인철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아산 하우웰시티 지역주택조합 분담금 전액 반환소송에서 승소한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법인 차원 지역주택조합팀을 찾아오신 의뢰인분들께서는 아산시 배방읍 북수리 일대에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를 신축하고자 하는 아산 하우웰시티 지역주택조합과 조합가입 계약을 체결하시고 각자 약 2천만 원씩의 분담금을 납입하셨습니다. 의뢰인분들이 조합가입 계약을 체결할 당시 아산 하우웰시티 분양상담사는 사업부지가 95% 이상 확보되었기 때문에 조만간 조합이 설립되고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 2020년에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다라며 허위 광고를 하였습니다. 따라서 아산 하우웰시티 지역주택조합 측은 이와 같이 사업부지 95% 이상을 확보하지 못하였으면서도 허위 과장 광고를 하였기에 의뢰인분들이 사업부지 95% 이상을 확보하였음을 뒷받침하는 증거자료를 보여달라고 요구하자 계속해서 무시, 거부하였습니다. 이에 의뢰인분들은 아산 하우웰시티 지역주택조합 계약의 취소 및 납입한 금원 전액에 대하여 반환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사건에서 법무법인 차원 지역주택조합팀은 첫째, 지역주택조합은 사업승인 계획을 얻은 후에야 구체적인 평당 분양가를 고지하거나 구체적인 분양세대를 고지할 수 있는데 아산 하우웰시티 지역주택조합은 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도 못한 상태에서 양우건설이 이 사건 사업을 책임지고 진행하여 마치 일반 분양 아파트 사업을 하는 것처럼 허위, 과장 광고를 하였다는 점. 둘째, 의뢰인분들이 이 사건 조합가입 계약을 체결하였던 2017년을 기준으로 아산 하우웰시티 지역주택조합이 토지 사용 승낙을 얻는 토지는 총 사업면적의 약 39%에 불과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산 하우웰시티 지역주택조합은 총 사업면적의 95%에 대하여 토지 사용 승낙을 받고 매매 계약을 약 70%가량을 체결한 것처럼 원고들을 기망한 점. 셋째, 토지 확보율 내지 사업부지 확보율은 지역주택조합의 설립인가 및 사업부지 확보를 위한 매도 청구권 행사의 요건이고 앞으로 어느 정도 사업부지 확보가 필요한지 그에 걸릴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 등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하여 의뢰인분들이 부담할 분담금의 상승 여부, 사업의 변경 여부까지도 예상할 수 있게 해주는 지역주택조합 사업에 관한 매우 중요한 자료이며 이에 법률 제143445로 개정된 주택법 및 이에 따라 개정된 주택법 시행령에서는 사업부지 확보율을 관청에 신고하고 조합원 모집 공고 시 반드시 이를 같이 공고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점 등 아산 하우웰시티 지역주택조합 측의 여러가지 문제점들을 다각도로 주장한 바 결국 재판부는 이러한 법무법인 차원 지역주택조합팀의 주장을 받아들여 이 사건 조합가입 계약은 기망행위를 그 이유로 하여 취소하고 의뢰인분들께서 납입한 금원 전액을 반환할 것을 명하는 내용의 승소 판결을 이끌어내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관련 소송에서는 오랜 경험과 다양한 승소 사례를 통해 의뢰인이 처해 있는 상황에 맞는 정확한 대응책을 제시할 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저는 지역주택조합 관련 소송을 수백 건 진행한 경험이 있으며 그러한 경험 덕분에 현재는 승소할 수 있는 다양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항상 사무장이 아닌 변호사 직접 상담을 원칙으로 진행하여 의뢰인들이 처해 있는 각 상황에 맞는 정확하고 빠른 해결책을 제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토대로 최적의 방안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희대 법과대학을 졸업하고 뛰어난 성적으로 사법시험에 합격하여 대형 로펌 빅4 중 하나인 법무법인 세종에서 변호사 경력을 시작할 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때 변호사로서 탄탄한 업무 역량과 기본기를 갖추게 되었으며 이후 법무법인 정양에서 파트너 변호사로 있다가 현재는 법무법인 차원에서 대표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지역주택조합 등 부동산 민사사건 및 성범죄, 보이스피싱, 마약, 도박 등의 형사사건 등을 주로 다루며 대한변호사협회에서 부동산과 형사법 분야의 전문성을 인정받아 부동산 형사 분야의 전문 변호사로 활동해 오고 있는데요. 또한 대형 로펌에서 다수의 기업 사건을 다루었던 경험으로 기업 법무에도 강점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군 법무관 시절 육군에서 군검사로 활동하며 검찰부장까지 역임하여 병역 및 군형법 관련 사건에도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수많은 사건들을 다루며 기타 재산범죄와 관련해서도 많은 노하우를 갖추고 있는데요. 만일 지금 법적인 문제로 눈앞이 깜깜하고 어찌해야 할지 몰라 막막한 상황이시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상담 전화로 연락 주셔서 편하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전문 변호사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문제가 생각보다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대형 로펌 출신의 압도적인 업무 능력과 풍부한 사건 경험 및 노하우로 여러분의 문제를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법무법인 차원의 오인철 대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